예, 한 주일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은 오 가지요. 먼저도 말씀드렸지만은 도인이 돼도 중국 스님들은 좀 표현이 에, 조금 과장된 건 아니라도 좀 이렇게 우리 표현하고 좀 다르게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이제 가죽이 뜰어지고 살이 터진다 이렇게 이제 조금 심한 표현을 하셨는데, 이제 그만큼 뭘 우리가 열심히 하더라도 이런 이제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가죽이 뜰어지고 살이 터지고 또 심줄이 끊기고 또 뼈가 부러지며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뭔가 열심히 한다 이런 뜻인데, 곧 조금 내려가서 이제 이 얘기를 드리면은 뼈가 부러지며 또 무예변, 무예변은 걸림없는, 이제 우리가 뭔 얘기하다가 모르는 얘기를 이제 우리가 묻는다든지 이래 하면은 대답을 못하고 막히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런 그런 게 없어요, 이분은. 그래서 이제 무예변, 어디든지 막힘이 없어. 막힘이 없는 말을 갖추며 행으로 설하고 수를 설하더라도 이랬는데, 요즘 동아일보에 행설수설란이 있습니까? 동아일보에. 동아일보에 보면 옛날에는 그 밑에 행설수설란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이 행설수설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하면은, 이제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뭐 요령 없는 말을 행설수설한다 이러거든요. 뭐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전혀 이제 갈피도 못 잡고 이제 그런 말하는 걸 행설수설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런 뜻이 아니거든요. 그런 뜻이 아닌데 우리는 이제 그렇게 그걸 받아들이고 있는데, 여기서 행설수설은 행은 이제 이렇게 된 게 행이고 수는 이렇게 된 게 수죠. 그러면 이 행으로 말을 하고 에, 에, 아리 수직으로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하는 소리인데, 이 행은 이제 우리가 존재 원리 면에서 작용하는 면입니다. 작용하는 면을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본래 마음 그 자리에는 부처도 없고 범부도 없고 또 진이다 망이다 그거는 없습니다. 없는데 우리는 이제 손가락 방편으로 본래 성품을 보라고 이제 범부다, 성인이다, 망이다, 진이다 이렇게 논아놓고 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깨달음에 들어간 사람은 범부도 없고 성인도 없고 또 이제 망도 없고 진도 없습니다. 없고 다만 행과 수가 있을 뿐입니다. 그럼 행은 뭐냐 하면은 작용하는 거고, 지금 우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거 이거 작용하고 있고요. 듣는 것도 작용하고 있고, 그 한 측면하고 작용하지 않는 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용하는 것을 행이라고 그러고 작용 안 하는 측면을 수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이 존재 원리대로 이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거, 이거를 통틀어서 행과 수로 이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행설수설하는 거는 작용할 때 이 얘기한 거 다, 또 작용 안 할 때 이제 또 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이제 어디에도 작용하는데도 절대 어디에 걸리지 않고, 우리는 모르면은 이제 대답이 맥힌다든지 또 뭘 이렇게 사고하다가 이제 뭐 일이 잘 안 풀리면은 답답증을 느낀다든지 이렇게 이제, 이제 걸리는 게 있는데 여기는 걸림이 없어요. 걸림이 없고 또 수로도 걸림이 없고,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작용하는 면에서 이 얘기하더라도 전혀 걸림이 없고 또 작용 안 하는 면을 이 얘기하더라도 전혀 걸림이 없어가지고 정말 무애자재하면서 대자유인이 된 사람이라야 행설수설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령 없는 소리 하는 게 행설수설이 아니에요. 본래 뜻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본래 뜻하고 다르게 요즘 해석하는 말들이 참 많더라고요. 우리가 절에 와서 배울 때에 천착이라는 말을 배웠거든요. 천착. 요즘 대학 교수나 지식인들이 천착 그러면 뭘 깊이 파고 연구에 들어가는 걸 천착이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그 천착을 그렇게 안 배웠거든요. 아전인수. 자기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저, 억질로 끌어다가 말을 붙여가지고 주장하는 사람을 천착한다 이러거든요. 그게 아전인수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요즘 그 아전인수란 말이 천착이란 말이 바뀌어가지고 깊이 뭐 연구하는 걸 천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기 행설수설도 본래 의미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 행설수설은 정말 도인이라야 행설수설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행으로 뭘 얘기할 때 뭐 이제 내가 모르는 질문을 받는다기나 뭐 이렇게 그런 경우를 다하면은 설명을 못 합니다. 그러면 그건 행설 못 하는 사람이에요.
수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기에서 가죽이 떫어지고 살이 터지고 근육이 끊기고 뼈가 부러지며 하는 것을 이제 공부하는 과정으로 이해하기 참 쉬우신데요. 도인이 돼가지고 열심히 이제 뭐 공부하는 과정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 도인이 돼가지고 중생교화하느라고 열심히 이제 막 뛰어다니는 사람, 통분서주하는 그런 분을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도인이 돼가지고 중생교화하기 위해서 정말 동분서주하면서 열심히 뛰댕기는 분을 표현을 해서 이렇게 한다. 부처님 같은 분. 부처님 같은 분은 그때는 뭐 차가 있었습니까? 그냥 맨발로 걸어 댕기시면서 그, 그 인도 그 더운 땅에서 그 이, 이 마을 저 마을 댕기면서 해결사 노릇 다 해주고요. 어려운 일 다 해결해주고 또 포교하시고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것이 이제 가죽이 떫어지고 살이 이제 터지고 근육이 끊기고 뼈가 부러지며 또 그렇게 하면서도 어디에도 걸리지 않고 어떤 문제에도 걸리지 않고 척척 이렇게 해결해내는 그런 말씀을 하는 그런 이제 도인이라 하더라도 이런 소리입니다. 근데 부처님이 설산에서 도를 통하고 내려오셔가지고 에, 방금 제가 이 얘기한 대로 사십오 년 동안 그렇게 포교를 하고 댕기셨거든요. 그랬는데 중국의 도인들은 그걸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부처님이 설산에 내려와가지고 가는 데마다 사람 얼굴을 대면해가지고 속이고 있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게 선이거든요. 어, 서장에 보면은 어, 대스님 제자 중에 이참정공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깨달아가 그런 게송을 썼습니다. 부처님이 설산에서 도통해가 내려와가 사십오 년 동안 중생교화하고 다니는데 그거를 평을 하기를 뭐라고 평하는데, 부처님이 설산에 내려와가지고 곳곳에 댕기는 곳마다 가가지고 그것도 사람하고 얼굴 이렇게 맞대고 거짓말하고 댕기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어요? 그게 선입니다. 여기에도 이제 살가죽이 떫어지고 또 뼈가 부러지고 이렇게 열심히 또 무애변까지 갖춰가지고 행으로 설하시더라도 자유자재하고 수로 설하시더라도 자유자재하고 하나도 맥힘없이 그렇게 법문하더라도 만약 향상일관을 논의할진대는 향상일구라 그러기도 하고 향상일관이라고 그러는데, 이 자리가 이제 무슨 자리인지는 모르지만은 그 자리에서 볼진대는 감히 노형이 철저하지 못하다고 말하겠다.
이 노형이 부처님이라도 괜찮습니다. 도인이라도 괜찮고. 이렇게 열심히 교화하고 포교하고 뼈가 부러지도록 하고 살이 터지도록 하고 이렇게 하는데 향상 일구짜리가 무슨 자리인지 모르지만 그 자리에서 보면은 아직 더, 아직 멀었다는 거예요. 아직 도에 가려면 멀었다. 그럼 아까 내가 이제 이참전공이 소개한 그 게송하고 비슷하죠. 부처님이 사십오 년 동안 설산에서 내려와셔가지고 그렇게 포교를 하고 열심히 다니셨는데, 아, 칭찬은커녕 가는 곳마다 사람 얼굴을 이렇게 맞대고 거짓말만 하고 돌아다닌다. 여기에 이제 선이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왜 그렇게 했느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에, 지금 잠깐 내가 그 얘기를 드리니까 말길도 끊겨버리고 거기에는 생각의 길도 탁 끊겨버립니다. 말길도 탁 끊기고 생각의 길도 탁 끊긴 그 자리에서 이제 얼른 알아채야 되는데 이제 화두 역할이 바로 그겁니다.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못 알아채면은 그것이 무슨 말인지 이제 의심을 해가지고 그걸 알 때까지 열심히 이제 참고해가지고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탁 깨쳐야 되는데 못 깨치면은 이제 말길이 끊어지고 생각의 길이 끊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무슨 사량 분별을 붙인다든지 또 뭐 이렇게 지식으로 논리적으로 무엇을 그것을 알려고 하면은 그건 또 이제 거리가 멀어진다. 그래서 그 생각의 길이 끊기고 말의 길이 다 끊긴 그 자리가 우리를 그렇게 자유롭게 하고요. 이 세계의 국방비도 필요 없게 만들고 우리나라 교도소나 저 경찰서가 필요 없게 만드는 바로 그 자리거든요. 그 굉장한 가치 있는 자리. 오늘 이제 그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일단은 이제 그렇게 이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뼈가 부러지도록 이제 어디에도 걸림이 없는 그런 얘기를 이제 행으로도 말씀하시고 수로도 말씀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향상 읽고 그 자리에서 보면은 그건 아직 멀었다 해요. 아직 멀었다. 그러니까 가는 데마다 사람을 대면해 가지고 거짓말 시킨다는 소리나 같은 소리. 근데 제가 이 말을 드리면 굉장히 갑갑하고 막막한 생각이 드실란지 몰라도 나는 그 말이 굉장히 매력 있는 말이거든요. 어떤 말보다도 막 그렇게 재미있을 수가 없는 말이에요. 굉장히 매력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스님도 그거를 알려주시려고 처음부터 이제 처음부터 막 말길 생각길 탁탁 끊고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갑갑하다, 이해하기 힘들다, 자꾸 이제 나쁘게 이제 느끼시면 안 됩니다. 처음부터 제가 얘기했지만은 굉장히 반가워해야 되는 말이에요. 반가워요. 그래서 자꾸 부딪혀 보세요. 부딪혀 보다 보면은 뭔가 해결점이 나올 겁니다. 탁 깨치든지, 안 그러면 막 의심이 돈발해가지고 음, 참고해서 깨치든지 자꾸 부딪혀 보세요. 이거 아주 좋은 자리거든요. 이거 세계 국방비 필요 없게 하는 자리라니까. 이런, 이런 말이 이 세상에는. 그래서 금강경에는 갠지스강 모래 수만한 어, 보배를 갖고 사람한테 보시하더라도 이 말에 비교하면은 뭐 요즘 속된 말로 세 발의 피다. <laughs> 세 발의 피다. 견딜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 부딪히는 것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시고, 아, 세상 사람들은 이, 이, 이런 말도 한 번도 못 듣습니다. 선방에 가서 문고리만 한번 잡아도 어, 뭐 지옥고 면한다고 보살님들이 선방 와서 문고리들 막 잡는데 문고리 잡는 거하고 비교가 안 되죠. 이거 한 번 듣는 거. <laughs> 이 굉장히 좋은 말이거든요. 이제 그 밑에 또 이제 나가시다 보면 계속 이제 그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감히 노형이 철저하지 못하다고 내가 말하겠다. 바로 모름지기 허공이 분쇄하고, 이건 앞에서 나왔습니다. 허공같이 된 그 허공에는 내다 니다 좋다 나쁘다 주관과 객관이 확 무너진 자리입니다. 그 무너진 허공도 또 무너져 버려요. 분쇄해 버려요. 가루같이 부사져 없어져 버려요. 주관과 객관이 그 없는 그 자리도 가루같이 부서져서 없어져 버리고, 대해 큰 바닷물이 또 고갈해 버려요. 물이 말라버린다. 그럼 바닷물이 고갈해서 물이 한 방울도 없고 허공도 가루같이 부서져가 없는 그 자리가 무슨 자리겠어요? 거기에는 말도 붙일 수 없고 생각도 붙일 수 없고 딱 끊긴 자리. 이제 거기 지금은 그 자리를 듣고는 아무 지금 마음에 이제 효과가 안 나타나는데요. 이것이 말을 듣든지 뭐 글을 보든지 해가지고 그것이 우리 마음하고 이렇게 체험이 돼버리면은 본래 부처 자리 그 자리하고 이렇게 계합하고 상응해버리면은 그 체험이라고 그러는데, 체험해버리면은 우리 지금 막막하고 깜깜한 그 마음 속에서 막 태양 같은 빛이 나온다. 태양.
그래서 허공도 이제 부서져 버리고 큰 바다도 말라버리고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소리거든요. 이마를 뚫고 바닥을 뚫어가지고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안팎이 맑고 맑아진다. 거기는 아무것도 없다. 맑고 맑게 할지어다. 이제 그러면 굉장한 자리 아닙니까? 앞에는 부처님이 성도한 후에 또 도인이 도통한 후에 중생 교화한다고 뼈도 부러지고 살도 떫어지고 행설수설하고 댕긴 것도 탁 쳤죠. 철저하지 못하다. 탁 쳤습니다. 그것도 탁. 부처님이 사십오 년 동안 법문하고 댕긴 그것이 가는 곳마다 사람을 만나가지고 얼굴 대면해가지고 부처님이 거짓말하고 댕긴다는 거예요. 탁 쳤습니다. 요 다음에는 이제 그러면은 이제 앞에는 작용한 거죠. 그 다음에는 허공도 부서져 버리고 대해도 말라버리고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또 안팎이 깨끗해지라. 깨끗해져. 그건 작용하는 게 없죠. 깨끗해진 상태. 그렇게 할지어다. 정이 일할 때 그럼 깨끗해진 그 자리는 그럼 좋은 자리냐? 앞에는 도통하고 난 후에 움직인 자리도 탁 쳐버렸으니까 그럼 깨끗하게 작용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는 그럼 좋은 자리냐? 정이 일할 때는 그럼 뭐와 같은가 하면은 그것도 우리 눈동자에 티끌이 붙은 거나 같다. 앞에는 움직인다고 탁 쳐버리고 그 다음에는 가만히 있다고 또 탁 쳐버리고. 그 왜 그렇겠어요? 그러면은 작용한다고 쳐버리고 가만히 있다고 또 탁 쳤는데 그건 왜 그러겠느냐? 이게 전부 우리가 지금 듣고 보고 하는 이 존재 원리를 지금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우리가 중생심에서 하는 그 존재 원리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깨달아 가지고 본래 부처라는데 이렇게 개합한 사람들이 이제 활동하고 움직이는 것도 탁 쳐버리고 가만히 있는 것도 탁 쳐버리고 이제 이 이제 진짜 우리 존재 원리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존재 원리 그 자리 돌아가면은 작용하고 가만히 있고 그 양면밖에는 없다고 내가 그랬거든요. 그게 이제 응무소주 이생기심. 가만히 있는 거는 응무소주고 거기는 있다 없다 다 초월한 자리고 그 자리에서 작용하는 것이 이제 이생기심이거든요. 그 자리에서 작용한다 그냥 작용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응무소주된 그 자체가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는 그렇게 움직였다고 또 아직 네 멀었다 하고 탁 치더니 또 가만히 있는 거 이것도 탁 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존재 원리를 지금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시고 이제 좀 재미도 없는 말로 느껴지시는데 이 우리 본래 모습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체험이 안 됐으니까 이 세계에 대한 가치도 모르고 재미도 없고 뭐, 뭐 말이 어렵다 이렇게 느껴지시는데 이 체험만 해버렸다면은 이 말을 이거는 굉장한 거예요. 모르긴 모르도 여기 있는 뭐 신도님들 다 일어나 춤출 겁니다. 춤추는 정도 가지고는 부족하죠. 그러면은 가만히 있을 때는 그러면 눈동자에 문지가 붙은 거나 같다. 어디 가다 바람 불 때 눈에 그, 그 문지가 들어가서 막 눈 비비고 가까워 할 때 있잖아요. 그거 같아요. 그럼 가만히 있어도 안 된다. 그럼 움직이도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이냐. 눈동자 가운데 그 문지가 붙은 거와 같나니라. 이제 그 밑에 나옵니다. 대중은 이제 그 이제 가만히 있어도 틀리다 하고 움직이도 틀리다 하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대중은 또 일러라. 그럼 이제 둘 다 이제 틀리다 이렇게 했는데 대중은 일러라. 어떤 것이 이제 집에 그 집이 자기 본래 집입니다. 고향. 마음의 고향. 마음의 집. 여기 어떤 것이 그러면은 본래 마음의 고향에 도달한 그런 말이냐. 이렇게 물으시고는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신가 하면은 진흙소가, 진흙소. 근데 중국 스님들이 이, 이 우리 존재 원리를 이렇게 이제 표현할 때요. 특히 이제 깨달은 그 존재 원리입니다. 표현할 때 자연의 어떤 그 현상들을 비교도 많이 하고 또 짐승들을 비교해서 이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건 소면 소지 진흙소, 진흙소. 진흙소가 그것도 이제 쇠로 된 방망이를 얻어맞으니까 진흙소가 어떻게 생긴지는 모르지만은 그놈의 소한테 회초리를, 그냥 회초리만 때려도 뭐, 뭐 굉장히 아플 끼인데 쇠로 된 방망이로 들고 패버리는 겁니다.
때리니 금강, 금강이 피를, 근데 진흙소한테 방맹이를 때렸는데 금강이 피를 이렇게 맞고는 피를 그냥 이렇게 조금 조금씩 흘리는 게 아니라 그냥 분수대 면대로 이렇게 품어나옵니다. 분수대 물 이렇게 품어나오잖아요. 그게 집에 도착한 소식이랍니다. 참 설명드리면 참 좋겠는데. <laughs> 이 말 들으면은 앞에, 앞에 움직일 때 탁 치고 안 움직일 때 탁 친 그 이유를 알게 돼요. 이제 다른, 여기는 그런 표현이 없는데 다른 곳에는 그렇게 합니다. 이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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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하다는 말은 이제 긍정적인 말인데 그거는 작용하는 걸 말합니다. 이러하다, 이러하다 하면은 이러하지 않고, 이러하지 않고, 이러하지 않고, 이러하지 않고 하면은 또 이러하고, 이러한다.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laughs> 지금 계시는 그렇게 마음이 이제 작용하고 있는 거를 이제 한문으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 한문으로 임마야 임마야 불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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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임마 하면 임마야 임마야 한다 이 말인데, 저는 이제 지금 그걸 번역해서 이러하다 이러하다 하면은 이러하지 아니하고 이러하지 아니하고 이러하지 아니하다 이러하지 아니하다 하면은 이러하고 이러하다 이렇게. 이거 지금 딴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우리 우리 지금 마음 작용을 그대로, 그것도 이제 우리가 이제 깨치지 못한 마음 움직임도 역시 그렇게 하고 있지만은 깨친 사람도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그거를 이제 또 이제 이렇게도 표현하고, 진흙소가 철봉을 맞으니까 금강이 피를 품어내도다. 피를 그냥 흘리는 것도 아니고 분수, 분수대에 물 올라오듯이 이렇게 막 품어. 이게 제가 설명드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